なんだよ、なんで逮捕するんだよ。
뭐야, 왜 날 체포하는 거야?
チャンのギャングに加わろうとしてたろ。
너 지금 창, 창의 갱에 들어가려고 했지?
それは別に 犯罪じゃねえだ ろ。まったく 人 の仕事にア ドバイスするのは好きじゃねえんだけど、いいか、逮捕するなら俺がさっき絵を盗んだからだろ。
어, 어, 그건 범죄 아니잖아. <laughs> 어, 사람한테 어드바이스 하는 건 좋아하지 않지만, 어, 나를 체포하려면
え？し、しまっ た。
ありがとう、バッ キー。
아까 전 그림 훔친 것 때문에 체포해야 되는 거 아니야?
よし、面接に行くとするか。
어. 그러니까 <laughs> 집으로 술술 불었어요. 자, 그럼 얘는 집으로 부른 죄로 체포됐고, 나는 면접을 받으러 갑시다. 어느 건물이냐? 이쪽은 아니네. 슈. 오, 야, 되게 막 이것저것 괜찮아 보이는 곳이 많은데 극장이래. 들어갈 수 있는 것도 있긴 한데 아니구나, 잠겨 있어요. 아직은 못 가네. 재밌어 보이는 영화 같은 거 막 하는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자수라서 <laughs> 형량형가. 어떤 그림 훔치려고 했던 거지? 쭉 가봅시다. 간판 봐. <laughs> 직관적이야, 간판이. 난 이 길로 가겠어! 어, 어, 나라라! 역시 이건 무인가? <laughs> 잠깐만. 여기에 슈퍼빌드가 있네. 여기도 슈퍼빌드를 할 수 있나봐요, 이거. 음, 트렁크 인테리아치. 응? 트렁크? 트랑? 트렁크 몰라. 여기다가 뭔가를, 음, 멋지게 지어줄 수 있나 본데, 삼만이라니. <laughs> 언제 모아, 삼만을. 진짜 이거 슈퍼빌드 할 그, 그거 다 언제 모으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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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차를 내가 왜 부셔. 음, 여긴가? 어,
お前新入りか。
너 신입이냐?
Yes sir。
Yes, sir.
ほう、悪党を頼んだはずだが、お前は期待し てたよりもまともに見えるな。
어, 악당을 하려고 악당을 불렀는데 너는 기대했던 것보다는 멀쩡하게 보이는걸.
えー と、じゃあ、メガネでもかけたらどうだ、ジジイ。
어, 안경이라도 낀 게 어때, 할아범?
はは、その調子だ。よし、人を拾に行ってもらいたい。
えー、捨てられてるの か？
좀 막말하니까 음, 사람을
車に乗せるんだ。
だよな。
데려와 줬으면 해 라고.
そいつはフォレスト・ブラックウェルだ。
億万長者の？
포레스트 블라, 블랙웰이야 라고.
その通り だ。
억만장, 억만, 억만장자?
ただし簡単じゃないぞ。ブ ラックウェル氏に は常にパパラッチ がつきまとう。
그래, 하지만 간단하지 않아. 블랙웰 씨는 항상 파파라치가 주변에 있어.
奴らはお前たち についてくるだろう。ブラックウェル氏はそれを好まな い。
녀석들이 널 따라올 거야.
了解、問題ないさ。運転の腕は抜群だからな。
いい度胸だ。 ブラックウ ェルタワーで 彼を拾ってこい。
음, 블랙웰 씨는 그걸 원하지 않아 라고.
それから丁重に振る舞え。唯一の顧客なんだ。
음, 그래서 블랙웰 씨를 데리고 오라라고. 안에 슈퍼빌드할 슈퍼블럭이 있었죠? 난 그거보다 이게 더 신경 쓰이는데 저거 어떻게 먹어? 올라갈 방법이 있나? 쓰레기. 이거 점프 가능하게 생겼는데? 착각인가? 위에 올라갈 만한 방법이 눈곱만큼도 안 보여. 아, 줄 타고 가야 되겠네. 줄 타고 저기. 저기서 줄, 아니, 여기서 줄 타고 절로 가는 거야? 저기서 줄 타고 일로 오는 거야? 음. 하여튼 뭔가 위에 있어요. 안에 있는 저건 어떻게 먹지? 왠지 저 뭔가 특수한 게 있는 거 보니까 지금 당장은 못 먹게 생겼다.
何 をグズグズしてるんだ。
여기도 한 똑같은 게 있네. 비스무리한 게. 음. 나중에 알 수 있을 거예요. 일단은 스토리. 좀 이런저런 기능을 얻고 난 다음에 자유행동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라 리무진. 리무진으로 블랙웰 씨를 데리고 와야 되는데 라이프가 있는 거 보니까 좀 부딪히면 안 될 분위기네.
まあ、大したことないだろう。
음. 아, 시간 제한이네요. 부스터 안 되고. 아, 예, 예, 택시! 겁도 없이 택시가. 하여튼 목적지로 가자라. 목적지 완전 멀어. 목적지 무식하게 먼데? 이거 이 분 안에 갈 수 있어? 응? 상식적으로 이 분 안에 못 가게 생긴 그런 거리인데 이거? 아닌가? 가지나 이게? 지름길로 가야 돼. 안 돼, 안 돼. 초록이가 따라가 시키는 대로 가면 안 돼.
悪い。
무조건 지름길 밟아야지.
保険の話は戻ってからにしよう。
뭐야 이거? 헐, 헐, 헐. 아, 이런.
前方不注意だ。
오케이. 아, 이러면 되겠다. 슈.
여기는 뭐 대충 가면 돼. 어, 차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슈퍼빌드 할 만한 곳 하나 있고, 아, 여기도, 아, 그냥, 예. 원로가나 똑같구나. 이제 와서는.
車の保険料が一気に増えそうだ。
꺾어서
悪い。
정차. 어, 블랙웨시, 블랙웨시.
次は何を。
억만장자예요. 어, 맨들맨들하게 생겼네.
はい、
ブラックウェルさん、スキャンダルについて一言もらえますか。
아니구나, 이쪽이구나. <laughs> 어, 블랙웨시 스캔들에 대해서 한마디만 해주세요. 음, 왜 타워에 아무도 안 들어오나요?
犬 より猫が好きって本当ですか？
どうか皆さん、ブラックウェル氏をそっとしておいてください。
개보다 고양이를 좋아한다는 사실입니까? <laughs>
彼はただ あなた方には知られたくない理由で誰にも知られていない秘密の場所へ行きたいだけなんです。
어, 그를 좀 가만히 놔두세요. 어, 그는 그저 아무한테도 알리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그밖에 모르는 비밀 장소에 가고 싶은 거예요.
どこへお連れしましょうか？
聞いてくれるとは親切だな。
어디로 데려가 드릴까요? 물어보다니 친절하군.
ギレスピー劇場でパーペチュアルインボックスの千秋楽に出席するんだ。私のパパラッチ嫌いについては聞いているだろう
음,
はい、全力で追い払います。
な。これには何というか、型にはまらない運転スタイルというか、そういうものが求められることは承知だ。
파파라치를 싫어하니까 쫓아내달라라고.
少々手荒になるかもしれません。
ああ、大丈夫。私の心配は無用だ。
음.
実はラクダの背に乗ったことがあるんだ。あの時、臀部に 感じた不 快感に勝るものはない。
운전을 좀 험하게 할지도 몰라요 하니까 괜찮아라고.
君自身 は芸術をたしなむのか？
어, 실은 낙타의 등에 타본 적도 있어라는. <laughs>
あの、犯罪を解決する猿が出てくる番組が好きで。
예술 좋아하니? 하네.
ああ、かなりの通だな。
それ で、どんな内容の劇を 見るのか聞いても構いませんか？
그런 얘기를 뭐 하고 있어요. 어디야 여기?
権威、規則、官僚社会について、小市民にありがちな関心事。
잠깐만, 나 지금 내비를 거꾸로 갔거든요? 그랬더니 완전 이상한 데로 와가지고 길이 하나밖에 없어 여기.
ええ、よくわかります。
응?
なあ、自分の計画をバカどもに邪魔される。
터널. 아이.
だが何ができる？無視して毎日を生きていく。
괜찮아? 이 분밖에 안 남았는데?
正気を失うか。
이 분도 안 남았네 이제?
<laughs> そう、正気を失う。
それか背後か ら忍び寄 って気づかれないようにうまくやる。
뭐가 좋다고 계속 말을 해.
三つ目の選択肢か。ここだけの話。それがお気 に入りの 方法だ。
아, 괜찮네 이 정도면.
俺も、とにかく劇を楽しんでください。
ありがとう。
비켜.
しばらくはもう見るチャンスがないと思うからな。
아무튼 극장에 가서 어, 연극을 즐겨주세요라고.
こ れから長い旅が待っている。
거의 다 왔네요. 아까 전 거기네 여기.
사람 많은데 여기도?
ま、どうにか生き残ったよ。
뭐 어떻게든 잘 살아남았군 운전수.
運転手、待たなくていい。 別 の方法で帰宅す るつもりだ。
기다리지 않아도 돼. 다른 방법으로 집에 갈 거니까.
それでは。
お気をつけて。
그럼 악당인데 하는 짓은 평범하네요 그냥. 어 잠깐만. 이제 난 뭘 해야 돼? 여기서 대기인데 나? 다른 퀘스트가 안 떴는데?
ブラックウェ ル氏の送迎は本当に見事だったぞ。
아, 연락 왔다.
道交法 を完全に無視したな。
어, 훌륭하게 했구나 라고. 교통법을 완전히 무시했구만.
お前がひどくて好ましいやつだ と証明された。
<laughs> 어, 네가 아주 나쁘고 어, 마음에 든 녀석이라는 건 증명됐어.
どうも、道交法は大嫌いだ。
ああ、きっとお前こそが求めている人材かもしれないな。
어, 너야말로 내가 원하는 그 인재일지도 모르겠구나.
盗みを働いたことはあるか？
도둑질 해본 적 있니?
ペンなら盗んだよ。
ほう。
그러니까 펜이라면 뺏어봤어.
ペンを千本な。
어, 펜은 한 천 개 정도.
子供から、弱っちいやつから。
어렸을 때부터.
素晴らしい。
약한 애들로부터.
それなら昇進にふさわしいだろう。
스바라시.
パゴダにあるスクラップ場の左にある路地へ行け。そこで雇い主がお前の到着を待っている。
음, 파고다에 있는 스크랩장으로 가라고.
彼が 詳しく説明 する。
よし、チャンシに会いに行こう。
내 차. 라고 생각되는 차, 오픈카. 뭐 여기서 X 누르면은 뺏어 탈 수 있나? 어? 뭐야? 뺏어 탄 게 아니고 내가 뒤에 승차했어. <laughs> 뭐야 이 택시 강제로 승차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에이. 어, 또 승차됐네? <laughs> 왜 이 사람은 뒤에만 타는 거죠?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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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를 태워줘. 저기 저기. 어, 이, 이, 이? 뭐야 뭐야. 왜 지멋대로 내려? 어? 아. 아 여기 오 여기 퀘스트 장소네? 딱 여기서 <laughs> 데려다 주네요. <laughs> 완전 친절해. 기사가 어떻게 알고? 음.
完璧だ。 え？
완벽한 걸이라고 하는데 뭐가?
仕事の件で来たんだが。
일 때문에 왔는데 이거?
お前が警察官にしか見えねえな。
경찰로밖에 안 보이는데.
まさか違う よ。
에이 아니야 아니야.
見ろ。
이거 봐. <laughs> 옷에다가 줄 쫙쫙 그어놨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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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どうも運転 手さん、金を稼ぎたいのかね。
비웃고 있네. 어, 운전수씨 돈 벌고 싶은 거냐?
黙れ、そ れ以上笑うとクビにするぞ、能なしどもめ。
닥쳐, 더 이상 웃으면 잘라버린다 이놈들아.
お
あ、えー、どんな仕事 だ？
음, 어떤 일이에요?
逃走用の運転手か？
음, 도주용 운전수야?
そう焦るな。
じゃあ安全運転か。
違う！
<laughs> 얘네 왜 이래. 어, 흥분하니까 토끼 보여주는 거. 이걸로 안정하세요.
まずは実力を示してもらおう。これが指示を書いたリストだ。
음, 일단 네 실력을 보자.
それに従い、 終わったらスクラップ場に顔を出してくれ。
이게 리스트다라고.
それからあのアホどもみたいに捕まるなよ。
그걸 따라하고
了解、ミスターちゃん。
それから、 様をつけて呼べ。
끝나면은 어 스크랩장으로 와. <laughs> 어, 토끼가! 야, 토끼한테 덮쳐지고 있어.
なるほど。チャンはライバルがパーティーをしている間に車を回収してほしいのか。
여하튼 아까 그 사람이 창인가봐요.
パーティーがぶち壊しになりそうだな。
그래서
パーティーをぶち壊した経験なんてないぞ。
음, 약간 성격이 이중인격인데 <laughs> 그 뭐라고 하지? 정서 불안정? <laughs> 그런 애 같은데.
すまないが使わ せてくれ。
그래서 시키는 대로 이런저런 걸 하자라고. 일단은 차를 회수해오자라고 하네요. 차를 회수해오자. 슈, 오, 이 차 빠르다. 야, 근데 옆에 차가 되게 멋있어 보인다. 탑승. 오. 아, 근데 오, 이 차 되게 멋있다. 근데 일단, 일단 지붕이 까졌어. 아, 아, 아. 탈라고 했는데. 근데 가속이 없네. 앞에 차가 더 멋있다. 앞에 차.
すまん。
아, 왜 맨날. 아. 그래서 이게 창 집단이 타는 그런 차들 같은데. 오, 빨라 빨라.
車の保険料が。
슝. 부셔버렸는데? 잠깐만, 부셔도 되는겨? 헐. <laughs> 없어졌어.
ちょっと貸してもらう ぞ。
아이, 뭐 멀쩡하게 타는 방법이 하나도 없냐? 멀쩡하게, 멀쩡, 오. 멀쩡하게 차를 갈아탈 방법은 없나? 오, 이 차 엔진 소리, 어. 엔진 소리 멋지긴 한데 엔진밖에 없어, 이제.
す まないが使わせ てくれ。
아, 오케이, 멀쩡하게 탔다. 옆에 누가, 잠깐만, 옆에 강제로 <laughs> 여자가 하나. 저, 저기요? 아니, 안녕하세요? <laughs> 이, 어, 어디까지 가시나요? 어? 어, 나, 난 유턴해야 돼요. 잠깐만. 미안해요. 나 유턴. 달려! 어디야, 여기? 내가 가야 되는 데가 어디야? 아, 아, 아. 난 왜 일로 온 거야? 애당초 여기가 아니었구만.
우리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쩌다가 같이 이렇게 됐는지 몰라도. 아, 여기서 좌회전해야 되는 거구나. 괜히 점프하다가 쇼하다가 방향을 잘못 갔구나. 역주행하지 않을래 우리? 역, 아! 역주행잼. 아!
前をしっかり見よう。
역주행잼. 안에 뭐 들어갈 거 되게 많다. 역주, 역주행. 역주행 부스터. 진짜 멋있는 차 같은 거 없을라나. 그것도 뭐 이런 차도 이쁘긴 한데. 여친카. 어, 다 왔다. 여친 수고했어. 안 내리네? 저기 아가씨? 아가씨 이쁜가? 아가씨 이쁜데? <laughs> 아가씨 이쁜 것 같은데? 아가씨 내리고 싶지 않은 건가? 아가씨 이제 내려야 돼. 우리, 우리 이제 헤어져야 할 시간이야, 아가씨. 언제까지 안 내리고 여기 틀어박혀 있을 거야? 어? 저 차가 내 목표인가 봐요.
は あ、ここの見張りをしなきゃいけないなんて。
아, 여기 경비를 해야 되다니.
なあ、一緒に別のパーティーに潜り込まないか？
야, 우리 어 같이 다른 파티에 들어가지 않을래?
そ うだな、まともな音楽をかけ始めたらな。
숨어 들어가지 않을래? 라고.
それと料理だな。
그래, 어 괜찮은 음악이라도 나오면 가볼까? 라고. 그래서 파티를 시작하게 해서 경비원의 주의를 끌어봅시다 라고 하네요. 파티라면 경비원이 알아서 나가나봐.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 있어요 베이비. 안 내리네? 왜 안 내리지? 그렇게나 수동적이야 아가씨? 차가 없어서도 과연 안 내릴까? <laughs> 오픈카가 됐네? 이래도 안 내려? 내리는 게 좋을걸 아가씨? 다음번엔 폭발할 텐데? 발사! <laughs> 어, 바퀴 하나 저기까지 날아갔어. <laughs> 대박.